지금 린이 학원 데려다주고 집에 가는 길인데요. 아우, 주말에 나 늦잠 자고 싶은데 주말에도 늦잠을 잘 수가 없어요. 린이 학원 스케줄 맞춰가지고 데려다줘야 되니까. 물론 학교 갈 때 껌껌할 때 일어날 때보다 훨씬 난데요. 그래도 아침에 막 좀 더 이렇게 디글디글 하고 싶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는 생활을 계속 하다 보니까 건강관리가 좀 더 필요하더라고요. 저도 평소에 운동 나름 막 하거든요. 필라테스하고 골프하고 에어로빅도 가는데 사실 뭐 스케줄이 있거나 또는 컨디션이 별로면은 취소하고 안 가기도 하고 막 빠지기도 하고 하니까 하고 있지만 하고 있지 않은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요즘 제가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다 보니까 밤에 자꾸 야식을 먹더라고요. 마음은 6시 이후에 안 먹어야지 막 이러는데 새벽 한두 시 자다 보니까 그게 마음대로 되네요. 저녁 먹은 지 한 3, 4시간 지나면 막 뭐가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저도 보면 어느새 하이에나처럼 막 제가 냉장고를 뒤지고 있더라고요. <laughs> 연말에는 가족들이랑 휴양지로 놀러 가기로 해가지고 제가 다이어트가 정말 시급합니다. 그동안 살도 많이 쪘고 했기 때문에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요즘은 그래서 최대한 건강한 음식 먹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린이 데려다주고 그 이후에 잠을 많이 잤거든요. 그런 것도 좀 덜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까 집에서 홈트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오늘도 집에 가서 어떤 유튜브 보면서 운동할까 고민 중이에요.
계속 머릿속으로는 둥그란 원을 그리는 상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만큼 척추를 움직여줍니다.
최근에 동네에 어메이징 오트 카페 팝업 스토어에서 구경한 적이 있어요. 그곳에서 어메이징 오트를 넣어서 만든 라떼를 먹어보았는데 굉장히 맛이 좋더라고요. 엄청 고소하고 뭔가 커피가 더 맛있는 느낌 들었어요. 그곳에서는 다양한 빵과 쿠키도 맛볼 수 있었는데요. 카페에서 파는 모든 디저트와 음료가 100% 핀란드산 고품질의 오트로 만든 어메이징 오트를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맛있어서 집에 빵도 하나 사왔어요. 이건 방금 편의점에서 사온 어메이징 오트고요. 이건 어메이징 오트로 만든 통밀식빵이에요. 요즘 같은 날씨에 어메이징 오트 데워 마시면 좋더라고요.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맛있는데요. 저는 데워 먹으면 더 고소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데우니까 좀 더 고소한 맛이 풍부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여기 은은한 단맛, 요 은은한 맛 진짜 마음에 든단 말이죠. 그리고 탄수화물, 식이섬유, 지방, 단백질이 골고루 들어있고 특히 트랜스 지방하고 콜레스테롤이 안 들어있다고 해요. 콜레스테롤 안 들어있는 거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저는 유전적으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가지고 항상 병원에 가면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조금만 살쪄도 막 수치가 확 올라가요. 그래서 선생님이 좀 지나면 약 먹어야 돼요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신경을 진짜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았다고 해요. 설탕을 넣지 않고 깔끔하고 담백한 맛의 어메이징 오트 언스위트도 있어요. 근데 저는 unsweet보다는 프락토 올리고당이 들어있어서 은은한 단맛이 나는 오리지널이 제 취향이더라고요. 여기 대용량의 어메이징 오트 바리스타도 구비해두었는데요. 풍미가 부드럽고 깔끔해서 커피에 넣어 마시면 아주 좋거든요. 이따 친구가 잠깐 차 한잔 마시러 오기로 해서 저도 이걸로 커피 만들어 먹으려고요. 요즘 우리 아들이 사춘기라 그런 건지 시험 기간이라 피곤하고 예민해져서 그런 건지 대화하다 보면 조금 당혹스러울 때가 있거든요. 저도 맘 상할 때가 있는데요. 오늘은 린이 동네 친구 엄마가 와가지고 같이 수다 좀 떨기로 했어요. 안 그러면 제가 답답해서 못 살 것 같아요. 친구 오기 전에 빨리 집안 정리 좀 해야겠어요. 거실은 나름 깨끗한 것 같은데요. 운동한 걸 빨리 치워야겠네요. 오트는 운동할 때 필수품인데 제가 층간소음 때문에 좀 두꺼운 거 쓰거든요. 여기 화초 뒤에다 숨겨놔야지. 폼 롤러도 오늘은 안 했지만 제가 이거 종종 어깨랑 목 이런 근육 풀 때 사용하거든요. 이것도 화초 뒤에 숨겨놔야지. 빨래 갠 것도 제자리에 착착 넣어놔야겠어요. 우리 아들 거는 아들 거, 남편 거는 남편 거. 양말은 여기에, 그리고 속옷은 여기. 꼭 옷은 저기다 처박아 놓더라. 저렇게 빨래통에 넣어주지. 아이고, 옆에다 놔도 안 넣어놓고 뒤집어서 벗어놓고. 요즘 아들이 시험 기간이라 예민해지기도 하고 잠을 못 자가지고 사실 공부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수면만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 아들 비위를 아주 열심히 맞추고 있거든요. 지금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이런 책상 위는 절대 건들면 안 돼요. 뭐 프린터 한 장 없어지면 저한테 엄마가 치웠냐고 막 이래가지고 아주 곤란합니다. 여기 보조 책상에도 먹던 물컵하고 그리고 마시던 캔, 이런 거는 꼭 안 치우고 가더라. 진짜 시험 기간에는 아들이 상전입니다. 상전. 친구 왔다. 친구가 왔네요. 아싸. 들어오세요. 추운데 오느라고 고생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이거 뭐야?
미리미리 크리스마스.
그러게. 크리스마스 챙겨줬네. 어머, 예쁘겠다.
어, 언니 옷도 초록색이네요.
나 오늘 선물이 너무 센스 있네.
정말 엄청 엄청 손 시려.
춥지? 빨리 들어와. 엄청 추워, 오늘. 빨리 들어와. 오늘 추워가지고 따뜻한 라떼 마시면 딱이겠다. 이건 어메이징 오트 바리스타인데요. 저희 동네에는 카페가 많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카페를 많이 가게 되더라고요. 요즘 봤더니 우유보다는 어메이징 오트를 넣은 오트라떼를 더 많이 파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몇 번 사 마셨는데 커피가 고소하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집에서 저렇게 만들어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집에 어메이징 오트 바리스타를 구비해 놓기 시작했어요. 어메이징 오트가 그냥 마셔도 맛있지만 커피에 넣으면 풍미가 더욱 살아나거든요. 데운 어메이징 오트 바리스타를 이제 저그에 넣고 거품을 내줄 거예요. 또 라떼는 거품이죠. 저는 요즘 식물성 우유에 관심이 많이 생겼거든요. 아몬드도 있고 귀리도 있고 요즘 많잖아요. 그래도 친환경 작물이라는 귀리 음료에 더 관심이 가가지고 요즘 커피로 만들면 또 고소하고 너무나 맛있어가지고 많이 마시고 있어요. 진짜 오트라떼에 진심이 되었다니까요. 특히 라떼를 좋아하는 남편은 우유만 먹으면 속에서 우르르 쾅쾅 하는 분들 계시죠. 그렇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라떼 끊고 아메리카노 마시는데 어메이징 오트는 lacto-free라서 요즘 오트라떼는 아주 맘 편하게 마시고 있어요. 제가 라떼 아트 할 줄 알면 아주 멋지게 쑥 부을 텐데. 자기야 커피 마시자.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언니?
뭐가 예뻐 이게?
카페보다 더 난데. 감동이에요. 언니, 이것도 어메이징 오트빵이에요.
이거 밀도랑 어메이징 오트에서 같이 만든 빵이야. 통밀식빵. 사춘기 아들을 위하여.
왜 자꾸 사춘기라 그래?
응, 우리 아들 사춘기야.
그래. 언니를 위하여, 언니 건강을 위하여.
그래. 우리를 위해서.
짠. 거품이 이렇게 나나 보다, 언니.
그 집에 거품기로 했지. 거품 내서 먹으니까 훨씬 고소하고 맛있지.
아직 밑에를 못 먹었어.
<laughs> 거품만 먹었어?
거품 먹었어.
이게 진정한 위에가 이 어메이징 오트라니까. 밑엔 커피고.
그래요?
이 식빵이 되게 맛있더라고. 그때 내가 팝업 가서 사 먹었다가 몇 번이나 다시 재구매했잖아.
카페 부럽지가 않은데? 웬만한 카페가. 언니, 요즘에 리니는 어때요?
리니 말도 마. 요새 시험 기간이라 촉촉촉촉 예민이야.
그치.
잠도 안 자고 일단 늦게 자고 아침에 깨우면 안 일어나고 깨우면 화내고 그리고 내가 말만 하면 다 알아서 한대 자기가 그러더라고.
힘들죠. 네. 네. 네.
친구 집에 갈 때 커피 만들어 먹으라고 좀 싸줘야겠어요. 한 3개 정도는 충분하겠지?
뭘 세 개나 주시고 그래요.
응, 아니 3개는 줘야 그래도 먹지. 식구들도 주고.
언니, 리니한테 안부 전해주고 시험 잘 치라고 전해주세요.
응. 알겠어.
리니 잘 될 거예요.
고마워.
화이팅!
고마워. 화이팅!
화이팅!
안녕.
안녕.
아까 그 친구는 요가 강사기도 하고 식생활에 되게 신경 많이 쓰는 친구거든요. 어메이징 오트가 비건 음료기도 하고요. 이 바리스타가 식물성 소재 캡에 멸균팩으로 친환경 음료잖아요. 친구가 많이 관심을 보이길래 몇 개 싸줬어요. 아들이 시험 공부하는데 출출하다고 하더라고요. 좀 배도 부르면서 속 편한 간식 만들어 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바나나 블루베리 스무디 만들고 있는데 여기 어메이징 오트를 넣어서 만들려고요. 아들이 시험 기간이라 요즘 배도 좀 아프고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왜 애들 신경 쓰면 배 아프잖아요.
두 잔은 나오겠죠? 아이도 한 잔 주고 남편도 한 잔 주려고요. 속도 편안하고 포만감도 있어서 공부할 때 마시면서 하면 좋겠더라고요. 진짜 간편하게 배도 부르게 할 수 있고요. 또 우유 수준의 칼슘이 들어있어가지고 아이 간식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들, 공부하고 있어?
지금 플랜 쓰고 있지.
출출하다 그래서 엄마가 간식을 준비했지.
오,
짜잔.
음, 음, 되게 맛있다.
맛있지? 오늘은 블루베리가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아.
음,
꿀 안 넣어도 달달하지?
안 넣은 거야?
응. 괜찮아, 맛?
어, 되게 단데? 나 원래 이런 맛 좋아하잖아. 난 너무 맛있지.
블루베리 주스에 어메이징 오트 넣어봤더니 맛이 괜찮더라고요. 앞으로도 종종 더 많이 해먹을 것 같아요. 아들이 고등학생이 되고 저도 더 바빠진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시험 기간이 되면 하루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를 정도로 정신이 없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엄마, 아이, 가족 모두 건강 잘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모두 시험이 끝났을 것 같은데요. 저도 그날만 기다리고 있답니다. 시험 끝나는 날까지 모든 학부모님들 화이팅 하시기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화이팅 하세요.